역시 한국인은 아. <laughs> 에.
<laughs>
저 누르는 거 보여?
나, 나 브이로그 출연했다.
표정 왜 이렇게 킹받아.
아, 우리 닮았어.
<laughs>
저희 좀 닮았나요? 아싸! 이거는 엠앤에스에서 샀습니다.
얼마였나요?
어, 일 점 삼 파운드. 한국 돈으로 치면은 한, 한 이천 원 정도?
음. 이천 원?
어.
<laughs> 괜찮네.
어, 가성비 good이죠?
어. 크기도 큰데.
크기도 크고.
응. 완전 맛있어. <laughs> 무서워.
뭐야? 아, 귀여워!
도착! 예. 어, 이건가? 이거. 어때?
야, 한 번 더 달라 하면 더 줄 것 같지 않아?
우유?
응.
응.
너무 좋은데?
나 처음 먹어봐. 근데 되게 많이 주는데 이거 베이크지?
진짜 많이 줘.
이거를 그냥 여기다 얹어 먹어?
오.
아니, 물어본 거야. <laughs> 나 처음 먹는다 했잖아.
<laughs> 아, 얘를 이렇게.
그냥 얹어 먹어?
어, 잘 몰라.
맛있어?
음! 음, 맛있어. 음, 음.
음. 음.
좋다.
토마토 소스 같은 느낌이네.
진짜 맛있어.
음.
사랑? 이렇게 해서?
난 잘라 먹어. 이렇게 초라한 비엘티는 사실 처음이지만 다 먹었당. 왕, 진짜 뭔가 크리스마스 마켓 같아.
너무 귀여워.
음, 너무 귀여워. 이거 근데 가격도 이거, 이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?
어, 사십오 파운드면.
어. 이게 진짜 대박이네.
이거 진짜 괜찮다.
어?
어.
라이스 케이크? 아, 리치. <laughs> 진짜 <laughs> 먹고 싶은 대로 말하기. <laughs> 진짜 크리스마스의 진심이다. 정말. 여기 다 너무 이쁘다. 무슨 화장품 통 같아. 트러플?
오, 좋아.
치즈인가? 초콜릿인가?
부자가 돼서 여기 오고 싶어.
너무 좋아. 부자 남자친구를 만나자.
여기는 부자 남자친구?
Sugar daddy.
<laughs> 아, sugar daddy 나쁜 거라고. <laughs> 수지야.
대박.
미쳤다. 나 이거, 나 이거, 나 이거, 나 이거.
해리포터.
사줘, 수지야.
응?
My sugar girl 사줘.
오, 오, 이거 얼마지?
<laughs>
어디 한번 볼까?
네.
오, 졸기.
초콜릿이라니 이게. 진짜 많다. 양말 챙겼어, 얘.
어.
응, 이걸로 사칭 가능. <laughs>
아, 여기 다.
끝이 아니었어. 너무 예뻐.
언니야, 저기 안쪽에
아,
여기 이제 그 학교처럼 그거.
야, 날씨 너무
와, 짱이다. Follow, follow me. 아, 그 흰색 목도리 잘하고 왔다. <laughs>
그러면은 투어 시작.
시작. 누릅니다.
짠. 가이드 이용 방법 몰라도 돼. 가장 오래된 낙서래. <laughs> 귀엽다.
No kill.
<laughs>
아.
그냥. 어.
한 스물세 살, 네 살에 이렇게 갔겠다.
음. 거의 한두 살?
대박이네?
응. 젊은이가 좀 가는 것 같아?
응.
옥스포드 학생들이 다니는 데 같아?
어, 지금 학생 간다, 간다.
학생이야?
Hi, uh, can I try this one?
둘, 셋.
언니 하고 싶은 거 다 따라하고 싶어요.
유후나 아 몰델레.
아, 하지 마, 하지 마.
아, 아, 내 볼따구.
빛을 쏴줄게.
응,
<laughs> 빛 쏘면 괜찮을 것 같아. 어, 어. 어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음, 맛있지, 맛있지.
응, 맞아. 이쁘다, 여기. 냥. 집에 보내도. <laughs> 보내도. 너무 피곤.